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필수! 무사히 여기까지 오셔서 다행입니다. 전 벌써 며칠째 이 공허 분쇄자들을 상대하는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죠. 이 상태로는 제 기지가 오래 못 버팁니다. 요새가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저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기 균열이 하나 보입니다. 공허 분쇄자가 저기서 금방 튀어나올 겁니다.
뭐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갑니다.
이게 바로 팀워크죠.
건설로봇 준비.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뭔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후방 지원 대기 중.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예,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이자는 프로토스가 우리 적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그럼 다시 전장으로.
일이죠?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갑니다. 예, 대장님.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조심하십시오. 녀석이 새하얗게 뜨거운 불길을 요새로 발사하고 있습니다. 저놈을 제거하는 게 사령관님의 주 목표입니다.
목표 확인.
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부속 건물 완성.
에이, 깜짝이야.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네.
골리앗 가도.
야!
부속 건물 완성.
골리앗 가도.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통신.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 무선 교신기 가도. 계속하라 작전. 통신 개시. 알겠다.
특급 배달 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습니다.
적이 은폐하고 있는 모양이야. 탐지기가 있어야겠어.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오고 있다고 친구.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방어드론 활성화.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뭔 일 있어요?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업그레이드.
화면 잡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화면 잡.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탐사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
영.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화면 잡혔습니다.
연구를 마쳤습니다.
골리앗 가동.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메비우스 특전대가 망할 대천사를 보낸 것 같습니다. 몸이 큰 말썽을 피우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아, 반갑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자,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네.
골리앗 가동.
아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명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파동포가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지원 바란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지금 있는 광물로 필요.
정말 대단한 지혜였죠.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훌륭하시 말입니다. 감지기에 이제 공허 분쇄자가 세 마리밖에 안 보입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걱정 마. 우리가 안전하게 지켜줄 테니까.
마지막 분쇄자입니다. 녀석이 내 요새 페인트 칠에 흠집을 낸 걸 후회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좋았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준비 완료.
다음번에 이곳에 오시면 일 차는 제가 쏩니다. 약속하지 말입니다. <laughs>